처음에 블랙런커님을 봤을 때는 이게 제대로 처음에 잘 알려주시지 않다 보니까 이게 프로가 맞나? 왜 좀 더 이렇게 뭔가 깊이 있게 말을 안 해주시지, 영업 비밀인가? 약간 이런 생각?
와, 우리 2번 참가자.
네, 안녕하십니까.
아까 그래도 한 27cm?
네, 27, 27.
잡은 것 같은데? 이 장소에서 잡았지?
네, 딱 여기서 잡았어.
와, 여기는 이제 브러쉬가 많고 이런 지형인데, 우리 그 미지의 섬에는 이런 그 브러쉬들이 있는데, 이런 브러쉬는 지금 이 미지의 섬의 본류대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좀 큰 녀석들이 박힐 확률이 좀 적지.
네. 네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는 또 짜치를 잡아야 돼. 근데 가끔 가다 이제 피딩할 때 올라오는 애들이 잡아 먹을 수도 있어.
네. 아,
근데 아까 여기서 27cm를 잡았기 때문에 그래도 확률상 그런 녀석들이 있겠다.
네.
와, 저는 피딩하는데 저기도 장타 칠 수 있으면은 잡을 수 있는 건데, 그지?
네.
아무튼 아까 내가 지금 그 각각 지금 참가자들마다 팁을 조금씩 주고 있어.
네. 네.
그래서 아까 1번을 만나서 프리리그 운영법에 대해서 지금 팁을 줬는데, 지금 어떤 채비 쓰고 있어?
저도 지금 프리리그 쓰고 있어요.
아, 프리리그? 혹시 뭐 프리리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좀 질문을 하면은 내가 거기에 대해서 좀 내가 아는 한 답변 해줄게.
네. 어, 네. 궁금한 게 이제 약간 프리리그 결국에 이제 뽕돌이랑 이제 웜이랑 구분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응. 응. 그치.
근데 이제 그러면 먼저 뽕돌이 가라앉고 그 다음에 이제 웜이 가라앉는데 이게 일방적으로 저희가 딱 폴링 시켰을 때 어느 정도 속도로 웜은 떨어지는지 약간 이게 감이.
아, 봉돌과 프리리그의 그 구간이 어느 정도 떨어지느냐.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거는 수심에 따라 완전히 달라. 그리고 뽕돌의 무게와 웜의 부피에 따라서 틀려져.
아, 네. 음.
웜이 굉장히 부피가 크다. 만약에 그 차이를 좀 많이 두고 싶다 그러면은 물의 저항이 심한 웜들을 쓰면 돼.
아,
근데 그래봤자 큰 차이는 없어, 사실은.
아, 큰 차이.
왜냐면 수심이 또 깊어버리면 그 차이가 같이 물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웜의 저항이 큰 웜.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뽕돌의 무게는 굉장히 무겁게 쓰고 웜의 저항이 굉장히 큰 웜을 쓰면 이 차이가 많이 벌어지게 되지.
네. 네. 아, 확 떨어지고 뒤에 이제 그 저항을 많이 받는 스타일.
그치. 뽕돌의 무게라고 하면은 그 비중이 무거운 뽕돌이 좋아. 텅스텐 같은 경우 부피가 작고 무거운 그런 걸 쓰고, 그 다음에 웜의 저항이 큰 거.
네.
웜의 저항이 물의 저항이 크다는 거는 어떤 거냐면, 만약에 3인치를 쓰는 스트레이트 웜하고 5인치 스트레이트 웜하고는 물의 저항이 어떤 게 크겠어?
네. 5인치가 당연히.
5인치가 크지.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거를 이제 공략을 하다 보면 practice 때 연습을 하잖아.
네.
연습을 할 때, 아, 요 단차에 의해서 얘네들이 위에서 밑으로 받아 먹는다라고 생각이 될 때는 일부러 그렇게 크게 써.
네. 아, 일부러.
이 프리리그 떨어지고 웜이 떨어질 때 받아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아예 그걸 써버리는 거지.
네.
그래서 나온 게, 예전에 내가 OSP 스텝을 했을 때는 도라이브 비버 3.5인치를 많이 썼는데 그거보다 큰 웜이 있어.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도라이브 비버를 많이 먹는 날이다.
네네.
근데 이 단차에 의해서 배스들이 공격할 확률이 높다. 그러면 웜 사이즈를 동일한 그 형태의 웜 사이즈를 크게 하는 거지.
키워서.
그러면은 받아먹는 속도를 좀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거지. 이 배스 낚시는 확률의 낚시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좀 채비에 변형을 할 수 있는 거지. 일단 오늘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볼 때는 짜치를 많이 잡으면서 30cm를 골라 잡는 그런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그렇죠.
자, 그럼 화이팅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제 one point 레슨을 받았는데, 제가 그동안 이제 주로 가는 필드가 댐권이고 딥 낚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단차 차이에 대해서 좀 이제 질문이 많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진짜 시원하게 이렇게 말해주시는 거고, 아, 저 프로는 약간 다르구나. 그리고 더 약간 낚시에 대해서 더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3번 참가자. 어떻게 입질 좋아?
아직 전혀 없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진짜 상황이 물론 우리가 뭐 미지의 섬에 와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서 이 섬이 원래는 좀 활성도가 좋은데 오늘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
아, 네. 김배스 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 김배스가 오니까 이제 다른 녀석들이 도망간 듯한 느낌?
그러니까.
김배스 그냥 좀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 <laughs> 그지?
그러니까요.
오늘 그 낚시를 하면서 뭐 알고 싶은 얘기나 정보 이런 거 있으면 좀 질문을 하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네. 큰 웜으로 써가지고 입질은 받았는데, 이 큰 웜을 썼을 때 챔질 타이밍이 애매하더라고요. 얘가 머리를 먹었는지 꼬리를 먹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치, 알 수 없지.
네, 그러면 완전히 뭔가 확신이 들 만큼 쭉 당겨갈 때 쳐야 되나? 아니면, 네,
아, 챔질 타이밍 되게 좋은 질문을 했다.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입질이 왔다. 우리가 느낄 만한 입질이 왔으면 그거는 이미 1m 이상 먹고 갔다고 봐.
네, 돌아서.
이게 우리가 slack line을 주고 어쩔 때는 팽팽하게 하잖아.
네,
팽팽하게 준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보통 카본 라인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얘가 바닥에 쫙 깔려 있어. 이미 어느 정도 slack line은 물속에서 지어진 상태야.
네,
근데 뭔가 입질이 왔어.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낚시를 하냐면 이게 던진 다음에 입질이 왔어. 그러면은 옆 사람한테, 친구한테 그래. 입질 왔어. 이렇게 입질을 하잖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 그냥 이렇게 던진 다음에 톡톡하면 바로 채.
어,
톡톡하면 바로 채. 왜 그러냐면 이미 나한테 이 로드에 전달된 그 느낌이 왔을 정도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1m 정도가 이미 이동한 상태야.
음,
그래서 보통 나랑 낚시해서 이제 가르쳐준 사람은 졸라 빨리 챔질해라.
음,
왜 이렇게 챔질이 늦냐? 우리가 옛날에 우리 서승찬 프로님, 우리가 많이 좋아하는 그 서승찬 프로님이 예전에 buzzing 했을 때
네.
피시 한 다음에 딱 채는 거, 그거를 많이 봐서 사람들이 <laughs> 이게 물들은 것 같아. 보통 buzzing 낚시 같은 경우에는 먹고 수면 밑으로 돌아설 때 훅 세트을 될 확률이 높잖아.
예,
근데 이미 우리는 그거를 시야에서 봤어, 먹는 거를.
예,
근데 이 물 속에서는 이미 먹고 돌아서고 한참 될 때 우리한테 전달이 되는 거야.
음,
근데 거기서 피시 하고 이러고 기다리고 있으면 이미 늦었다 이거지. 근데 그런 경우는 있어. 얘네들이 먹었다가 뱉어버리고 다시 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늦게 채야지 이걸 캐치를 했다라는 그런 경험상 데이터 때문에 그렇지, 이미 먹고 갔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 내가 훨씬 늦는구나, 입질 오면 바로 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지.
예, 음. 느낌이 오면 바로 쳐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 어떤 사람이 이 웜을 씹어 먹는데, 자, 꼬리를 먹고 다시 먹고 먹고 해서 늦게 챈다라는 거야.
<laughs> 꼬리만 이렇게. <laughs> 예. 음.
왜냐면 조금씩 씹어 먹으니까.
근데 이렇게 한 번에 쭉 빨잖아요, 이렇게.
쭉 빠는 경우도 있고 씹어 먹는 경우가 있어.
아,
씹어 먹는 경우가 있어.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물속 영상, 배스가 먹는 그 물속 영상을 보면 이 씹어 먹는 거를 볼 수 있겠는데, 사실은 그 씹어 먹는 건 로드 전달이 안 돼.
네. 음, 음.
우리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slackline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치? 우리가 로드에 전달되는 거는 먹고 돌아서거나 고개를 돌렸거나 아니면 이동을 했다거나 그럴 때 툭 입질이 들어오는 거지, 이거를 씹어 먹는 정도로 <laughs> 입질이 전달된다는 거는 너무 진짜 굉장히 shallow에서는 그게 가능할지 몰라도 우리가 4, 5m 공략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전달이 안 되거든.
음,
그래서 4, 5m 딥낚시, 좀 깊은 수심을 공략할 때는 입질이 왔을 때는 바로 채라.
음.
그게 한 가지 팁이지.
댐 낚시가 참 어렵네요. <laughs>
바로 채는데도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미 얘는 안 삼킨 거야.
음, 크게 먹을 마음이 없는 애네요.
꼬리만 물고 있는 거지. 작으니까. 큰 녀석들은
아, 완전히 못 삼키는 거네요.
확 흡입을 할 수 있는데, 얘네들은 흡입을 해도 애들이 워낙 작으니까 지 몸만한 것도 막 공격을 하잖아.
네, 네.
그래서 챔질은 최대한 빨리 해라. 나는 그게 원칙이야. 특히 웜낚시에서는 그렇지. 도움이 됐어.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그냥 오늘 꼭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탈출하겠습니다.
탈출해야 돼.
<laughs>
이 생존 게임에서는 꼭 이겨야 된단 말이야. 탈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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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셨는데, 와, 진짜 도움 많이 됐어요, 그때. 근데 지금 뭐 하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